이 보살은 보리살타라고 합니다.
菩萨叫菩提萨埵，菩提萨埵 大道心众生。
보리살타는 큰 도심을 가진 중생이라고 합니다.
大道心这 个 众生，是因 为他的心量大，
큰 도심을 가진 이 중생은 도량이 크기 때문에 사실은 중생 가운데 하나이지만 큰 도심을 가진 중생입니다.
其 实是众生之 一，是大道心众生，没有菩 萨的名字，所以说实实在在没有菩萨这个名字的，一切法都无 我、无人、没众生、没有寿者相， 什么相啊？
보살의 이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설하기를 실제로 보살이라는 이름이 없다고 한 것입니다. 일체법이 무아 무인 무중생 무수자상입니다. 무슨 상인가 하면 일체법이 다 그대로 여여입니다.
一切法皆如，
여여하여 그와 같습니다.
如如如是，
하나의 법도 보살이라 할 것이 없습니다.
没有这么一法 叫菩萨的，一切法就无我嘛。
일체법이 바로 무아이므로 보살의 이름도 가명입니다.
菩萨名字是假 的，无我、无人、无众生。
무아 무인 무중생입니다.
这个意思就是说，菩萨 不要执着我是个菩萨，你不执着就 是了。
이 의미는 바로 보살은 내가 보살이라는 집착이 없어야 합니다. 집착이 없으면 바로 그러합니다.
菩萨也不认为我 是个菩萨，就像我们是人，没有谁认 为我是个人。
보살은 또한 내가 보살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마치 우리가 사람인데 아무도 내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哪位道友这样想啊？ 我是个人，你想过吗？
누가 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你本身就是 人嘛，
우리 자신이 본래 사람입니다. 바로 집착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就不要去执着的意思。
그래서 바로 말씀하시기를 보살이 보살도를 행할 때에 불국토를 장엄함에 장엄이고 장엄이 아니라고 합니다.
这就是说，菩萨行 菩道，庄严佛国度，庄严即非庄严。菩 萨没有个心，我这帮助别人， 我是行菩道，我是庄严佛国度，有这 个心的 菩萨道行不 起来了，不过
보살은 이런 마음이 없습니다. 내가 누구를 도와주고 보살도를 행한다든지 불국토를 장엄한다는 이런 마음이 있으면 보살도를 행할 수가 없습니다. 보살이라 이름하지 못합니다. 보살이 만약 내가 중생을 제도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거나 중생을 내가 제도했다고 말한다면 이 사람은 보살이라 이름하지 못합니다.
菩 萨一说 我是能度众生的人啊，众 生是我度的，这就 不叫菩萨了。菩萨没这个心。
이 도리를 이해하면 선정을 닦는 불자들도 한 생각 그 선정의 마음이
这个道理了，我们入禅定的 道友，一念那个定心，
선정 상태에 있을 때에 선정에 드는 사람도 들어갈 선정도 없습니다.
在个定的时候，没有个能定的，也没个所定，心无能所。
마음의 능소가 없습니다. 선정에 드는 스님들은 선정에 들어갈 내가 있습니다.
定的时候，没有个说我入定了， 我所入的定，
내가 들어갈 선정이 있습니다. 들어갈 선정이 있고 선정에 드는 주체가 있습니다.
我所 入的定，还有能入的上是定，这个禅定啊，
이것을 선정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능소가 없는 것을 비로소 선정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无能无所才定，无能无所才定。
주관과 객관이 사라져야 비로소 선이라 할 수 있습니다.
菩萨度众生，不 见众生相，才能达到无我 无人无众生相啊，无寿者相啊。
보살은 중생을 제도하면서 중생상을 보지 않아야 비로소 무아 무인 무중생 무수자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那不是这个心
이런 마음으로 중생을 이익되게 하지 않으면
来利益 众生，那就有我相人相
아상이상 중생상이 있어서 보살이 아닙니다. 상이 없는 경계에 도달해야 진정한 보살입니다.
达 到无相境界，才是真正的菩萨。
바로 우리가 평소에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도와주거나 좋은 일을 하면 이것은 무심해서 하고 나면 잊어버립니다.
平常道友帮助人家一件事，无心嘛，做了就算了。那有些人执着，就有相了。
어떤 사람들은 집착을 하는데 집착하면 바로 상이 있는 것입니다. 나는 보시하는 사람이고 그는 보시받는 자이다.
布施 者，他是受布施者，或者我是者， 受供养 者，有形有相， 我
나는 공양하는 사람이고 그는 공양을 받을 자이다. 형상이 있고 내가 있고 타인이 있습니다.
有
공덕이 국한됩니다.
这叫无相。
이것은 해탈하지 못한 것입니다.
须菩提萨若思念，我当庄严佛土。
수보리야, 보살이 이 생각을 하되 내가 장차 불국토를 장엄하리라 하면 보살이라 이름하지 않느니라.
何以故？
무슨 까닭인가 하면 여래께서 설하기를 불국토를 장엄한다고 하면 장엄이 곧 장엄 아님을 장엄이라고 이름하느니라.
如 来说，庄严佛土者，即非 庄严。菩萨在行菩萨道的时 候，有没有这个思想？
보살이 보살도를 행할 때에 이러한 생각이 있을까요?
有没有这个念头？
없을까요?
如 果有一个念 头，我在庄严佛国度呢，在阿弥陀佛在因地 当中行菩萨道的时候，他在建 设极乐世界，他是不是有个心，我要修建一个极乐世界？
만약 한 생각이라도 내가 불국토를 장엄한다고 하면 아미타불이 인지해서 보살도를 행할 때에 만약 한 생각이라도 내가 불국토를 장엄한다고 하면 그가 극락세계를 건립하면서 극락세계를 건립한다는 마음이 있었다면 극락세계를 건립하지 못했을 겁니다.
这个念头，有这个念头，极乐世界修 不成啊，不为
보살이라 이름하지 않습니다.
什么原因呢？
무슨 까닭인가 하면 여래께서 불국토를 장엄한다고 설하는 것은 곧 장엄 아닌 것을 장엄이라고 이름합니다.
何以故？如来说，庄严佛土者，即 非庄严，都发愿
일체 만행을 수행하면서 불국토 장엄하기를 우리 모두 발원을 합니다.
一切 欢喜来庄严佛土，
이것은 발원입니다.
发愿，发愿啊，发了愿。
발원을 하고 집착은 하지 않습니다.